클릭질을 열심히 해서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청와대를 가보려고 왔고요. 여기가 어디야? 일단 종각역에 내렸는데 아무튼 버스를 타고 청와대를 가겠습니다. 이쪽은 피맛길인데, 피맛길이 본래 옛날에 왕, 왕궁 행렬이 지나갈 때 마차를 타고 아니면 말을 타고 지나갔는데 그 말을 피한다는 골목입니다. 그래서 피마골, 말을 피하는 골목이에요. 왕을 예전 사람들도 구태여 높은 사람들을 만날 필요가 없었겠죠. 왜 마주쳐봐야 좋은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그 마차 행렬을 피하기 위한 작은 골목이다. 그래서 여기가 피맛골이 됐어요. 어, 저 앞쪽으로 경복궁이 보이고요. 어, 경치가 너무 좋은데요. 여기서도 저기 청와대가 보이긴 한데 지금 이 카메라로는 잡힐지 모르겠는데 경복궁 메인 진입로 성벽 그 왼쪽 편에 저 파란 지붕이 청와대거든요. 저기까지 버스를 여기서 타고 갈 거예요. 여긴 광화문 이 번 출구에서 버스를 타고 청와대까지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광화문역인데, 광화문역 여기 세종대왕, 세종대왕 상과 저기 경복궁 광화문 사이에 저기 파란 기와가 보이는 저 건물이 청와대거든요.
잠시 후 천칠백십일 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저기까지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여기 경치도 상당히 좋아요. 뒤에 북악산 그 아래쪽에 보이는 게 바로 청와대예요. 여기서 청와대까지 어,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잠시 후 천칠백십일 번 버스가
이게 개방한 역사가 좀 오래되더만, 살펴보니까 이승만 때부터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여기를 살짝살짝 개방했대. 그러다가 박정희 때는 고등학생들 막 초청해가지고 관람도 시켜주고 했는데, 그때 무장공비가 저기 북악산에서 내려오는 바람에 여기가 차도 없애, 차도 못 다니게 다 막아버리고 그랬답니다. 어, 바코드가 있으면 바로 입장 가능한데? 아, 여기가 줄인가 본데? 여기 정문 쪽 여기, 어.
아, 여기 정문이구나.
여기 세 군데로 돼 있더라고 이쪽에.
아,
음, 여기를 찍었다, 세 가지.
바코드. 와, 신청한 사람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입장용 바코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
이쪽으로 먼저 오실게요.
이쪽이 영빈관. 영빈관 여기 티비에 나올 때 외국 대사들이 왔을 때 공연하고 하던 곳이 바로 여기. 외국 대통령이나 총리 아니면 국빈 방문 시에 공연과 만찬 등을 하던 장소인데, 티비에 만찬을 하던 장소가 뉴스에 나온다. 그럼 바로 이 장소예요. 여기서 만찬을 즐겼고, 그리고 대규모 회의와 그리고 각종 국제 행사를 진행하던 곳. 외국 사신이 오면 이쪽에서 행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천왕산부터 뒤쪽에 북악산까지 다 보이는 곳이라 경치 엄청 좋아요. 영빈관에 들어갈 수가 있나 본데? 신발을 벗는 게 아니라,
아, 그걸 신어야 되나 보네.
네, 어, 먼지 떼는 데인가 봐. 응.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영빈관. 외국에서 손님이 오시면 여기에서 영접을 하던 곳이에요. 이렇게 생겼고, 영빈관의 영빈은 손님을 영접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생각보다는 별로 안 넓네. 뉴스에서 볼 때는 엄청 넓어 보였는데 생각보다는 안쪽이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던데. 영빈관을 봤으니 이제 본관으로 가겠습니다.
영빈관에서
와, 갑자기 줄이 이렇게 늘어났어? 그래서 빨리 와야 되겠네. 뭐 빨리빨리 가야 되겠네. 본관. 근데 나 한낮에 오면 엄청 더울 것 같아. 근데 그늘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한낮에 오는 것보다는 아침이 낫네. 여기 약간 경사가 있어가지고 본관 저쪽에 오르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인다는데? <gasps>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이게 본관, 청와대 본관. 이야, 뒤에 북악산이랑 경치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이래서 모든 대통령들이 이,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개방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전격적으로 이렇게 완전 개방할 줄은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저 줄을, <gasps> 이야, 줄을 서서 봐야 되네. 예, 뭐 금방금방 나가긴 하던데. 여기서 시내가 다 보여요. 여기 올라가면. 여기, 여기가 본관, 청와대 중심 건물이고 대통령 집무와 외빈 접견 등을 위한 공간이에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우리 조선 궁궐을 바탕으로 디자인한 그런 건물입니다.
줄이 너무 길어서 이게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이야, 이 경치가 이렇게 좋으니까 모든 대통령들이 이 경치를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좀 개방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이번에는 완전히 개방되어 있지만 그전 대통령 때도 이 개방하기 위해서 꾸준히 조금 조금씩 개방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이 줄부터 설 걸 그냥. 한국 사람들 참 부지런하네. 줄이 한 삼십 분은 기다리려나? 그 정도는 안 되겠네. 금방금방 들어가네. 와, 저 긴 줄 뚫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덧신을 신어주세요. 여기도 덧신을 신고 입장을 하네요. 여긴 새 건데? 아까 거기는 완전 낡은 거던데. 아이고, 아, 이거 신고 벗고도 쉽진 않네. 아, 이쪽으로 가서 절로 올라가는 거야? 청와대 본관 입구에 들어왔고, 지금 이곳은 청와대 중심 건물로 청와대 서쪽 산의 이름을 딴 인왕실 공동 기자회견장이에요. 여기가 기자회견장, 여기 뉴스에서 많이 보던 장소인데 여기서 기자회견을 하던 장소. 여기 기자회견 할 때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여기 그 배경이 되는 곳 같은데 뉴스에서 보던데 거기네. 기자회견 하던 데래. 여기가. 여기가 청와대 본관 내부. 예전에 저기 스페인이랑 이, 이태리 그 왕궁 갔을 때 그 계단 느낌이잖아. 이야, 샹들리에도 엄청 크고, 여기가 대통령 집무실, 그리고 집무실 겸 소규모 회의를 하던 장소. 여기서 대통령이 집무를 하던 곳. 여기가 접견실, 집무실 바로 옆이 접견실. 아, 여기가 접견실이네. 샹들리에도 엄청 크고, 여기는 무궁화실, 영부인 집무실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영부인 집무실.
영부인 집무실을 지나서 이제 밖으로. 이게 관람 코스 끝. 와, 아직까지도 줄이 이렇게 많아. 여기 청와대 본관 앞쪽 건물에서 보이는 서울 시내 풍경. 그리고 여기가 청와대 본건물. 이제 어디로 가느냐? 수궁터로 가서 관저로 가면 되겠네. 이게 수궁터인가? 아닌데. 불로문, 늙지 않는 문인가? 소정원 내려가는 길, 미남불, 오, 오운정. 이쪽은 나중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되겠네. 지금은 이제 수궁터로. 근데 사람들 엄청 많이 들어오네. 거의 신청한 사람은 다 들어오는 것 같은데? 경쟁률이 안 치열한 데는 시간대가 오전이라서 됐나봐. 여긴 관람객 휴게실. 어, 물 마실 때가, 어, 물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어, 안에 매점이 없네? 매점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여기 수궁터가 어딨어? 아, 수궁터가 저게 수궁터네. 휴게실, 관람객 휴게실, 화장실 있고, 어디요? 저기가 수궁터라고 돼 있는데? 아, 터만 남아있나 보지? 나무가 상당히 오래됐네. 여기는 그늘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이쯤 오면 한 번씩 다 쉬어가는 거야. 이제 지쳐가지고. 나무도 상당히 오래된 느낌? 오른쪽이 녹지원인데 나무가 상당히 오래된 느낌이네. 관저, 녹지원. 녹지원은 이제 내려갈 때 일로 내려가면 되겠네. 관저부터 갔다가 오운정이랑 미남불을 보고 일로 내려갈까? 여기는 대통령과 그 가족의 거주 공간, 생활 공간인 본채랑 그리고 접견 행사 공간인 별채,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양식의 뜰과 사랑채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가족들이 거주하던 집이라고 보면 되겠네. 상당히 큽니다. 대궐 같은 집, 여기서 거주를 했다고 하네요. 얼핏 보기에도 한옥 느낌의 큰 대궐집 같은 느낌? 경사가 있어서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일 것 같은데 나무가 울, 울창해서 시야를 조금 가리기도 하고. 이야, 여기가 청와대 관저. 여기가 그 문제의 옷방이 있다는 거긴가? 저는 <laughs> 드레스룸이 제일 궁금합니다. <laughs> 청와대 관저, 대통령 가족들이 거주하던 곳. 여기는 만찬장. 어, 한옥 스타일로 지어놨네. 와, 엄청 크다. 안에는 못 들어가 보네.
아, 여기가 이제 대통령이 앉아서 쉬던 곳. 여기가 거실. 안에는 하나도 안 보여. 나름 창틀은 알루미늄이야. 제대로 지은 것 같다. 처마 봐봐. 안쪽은 못 들어가게 돼 있어. 대통령 관저. 뭐 안이 하나도 안 보이니 뭐 여기는 개방을 안 하기로 했었나? 논란이 있으니까 안 한 거 아니야? 아, <laughs> 여기 문제 드레스룸인가?
이거 이게 새로 들어왔대. 열다섯 칸인가 열여섯 칸. 여기
드레스룸. 여기도 또 드레스룸. 무슨
드레스룸 왜 이렇게 드레스룸?
일단 목, 목욕탕 드레스룸보다 훨씬 큽니다. 여긴 주방. 아, 내부는 거의 현대식. 거실. 음, 주방도 되게 크네. 여기도 설마 또 드레스룸? 어, 미용실도 있어? 근데 너무 개방을 안 해놨다. 창문이라도 좀, 창틀이라도 좀 떼지. <laughs> 보이게. 오늘 날씨도 좋고. 화덕도 있어. 어, 여기 피자 굽던 데 아니야? 여기 피자도 여기서 직접 구웠나? 주방장이 있으니까 도기도 있고 장독대. 그런 개 밥그릇. 그러네. 미남불, 오운정, 산책로 안내. 어, 여기 상당히 가팔라 보이는데 아침부터 갈 수 있을까요? 지금 이 길이 오운정과 미남불로 가는 길인데 경복궁 후원에 있던 오운각의 이름을 딴 것으로 오색 구름이 드리운 풍광이 마치 신선이 노는 곳과 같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남불은 통일신라시대 석불좌상, 그리고 석굴암 본존상을 계승한 통일신라 불상 조각의 높은 수준을 알 수 있는 그런 불상 문화유산입니다. 옛날에 불상과 절은 대부분 산속에 있어. 불교가 탄압되던, 탄압받던 시절에 산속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산속에 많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생각보다 높네. 오, 상당히 가팔라. 지금 저 꼭대기로 가야 되는데 엄청나게 가파르네. 등산 코스 같은 그런 산책로. 근데 올라가면 경치는 엄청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 아까 사람들 내려올 때 <laughs> 표정이 다들 지쳐 있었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이 정도 올라온 것 같고, 아, 저기 밑이구나. 이제 다 왔네. 여기 원래 나무가 좀 덜 했으면 경치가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쪽으로 무장공비가 내려와서 여기 펜스가 다 쳐졌고, 그때부터 이 청와대가 개방을 금지를 했죠. 그러다가 다시 김영삼 시절에 조금씩 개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오운정, 오운정, 다섯 개의 구름, 다섯 개의 구름이란 뜻이고, 오운정, 다섯 가지 색깔의 구름이 이렇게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풍광이 있는 지역이라고 해서 오운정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 이 앞에 소나무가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들어올 것 같은데 이 소나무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고 있어요. 조금 아쉽네. 오운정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생각보단 작아요. 규모가 크진 않은 것 같고. 자, 계속해서 산책로를 따라 내려가면 미남불 경주 방형대좌 석조 여래 좌상이래. 아, 이거야? 미남불? 미남이시네요. 그 미남불이 그 미남인가? 설마 잘생겨서 미남은 아니겠지? 왜 미남불이지? 경주 방형대좌 석조여래 좌상, 가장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한 석굴암 본존상을 계승하여 구실대 통일신라 시대에 조성되었다. 본래 경주에 있던 건데 일제에 의해서 남산 총독관저에 있다가 지금 이 자리로 이전을 했다고 하네. 일로에서 내려가서 관저 옆길로 해서 상춘재랑 녹지원으로 가면 되네. 여기가 지금 천왕산 뷰라서 이쪽에서 사진 찍었나. 이쪽으로 가면 관저 옆길로 해서 내려가서 다시 녹지원과 상춘재로 내려가게 돼 있어. 이쪽 등산로도 막아놨네. 진입로가 다 좀 막혀 있어. 쉴 데가 마땅치 않은 게 좀 문제가. 중간중간에 의자라도 놔뒀으면 어르신들 좀 쉬었다 갈 텐데 좀 휴식 공간이 좀 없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남불과 오운정을 볼 사람들은 여기 정문으로 들어왔을 경우에 어, 관저로 바로 가지 말고 수궁터에서 올라가서 미남불과 오운정을 관람을 하고 관저로 내려오는 동선이 더 괜찮은 것 같네. 이 동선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여기 엄청 좋다. 대구 동화사 느낌 나는데? 이야, 물이 엄청 깨끗하네. 이야, 아, 잉어가 오, 크다. 여기가 상춘재. 국내외 귀빈에게 우리나라의 전통가옥과 양식을 소개하는 의전 행사, 비공식 회의 등을 진행하던 장소. 아, 완전 전통식으로 지었네. 여기가 상춘재. 상춘재, 상춘 상춘. 상춘재에서도 시내가 잘 보이고 있네. 여기가 녹지원. 여기 어린이날 행사하던 곳. 티비에서 어린이날 행사하면 여기가 나왔었어요. 녹지원. 와, 나무가 이 녹지원에서 바라보는 상춘재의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상춘재인데 여기는 어디야? 상춘재 옆에 화장실, 본관, 침류각. 침류각은 아니고 여기가 어, 이거는 이 건물이 안 나오는데 뭐지? 여기 사모사 유튜버들이 누워있던 데네 여기. 아, 뒤에 있는 데 저기도, 아, 뒤에도 있고. 별로 예쁘진 않네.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 그냥 바닥에 푹신한 것도 깔려 있고 좀 쉬었다가 가긴 좋겠다. 여기서 공연을 했었나봐. 빈백이 <laughs> 너무 비네. 아이고 아이고. 빈백이 공원에 있어가지고 쉬었다 가기 좋은 것 같아요. 뒤쪽에 그늘막도 있고. 잠 온다. 아침 일찍, 너무 일-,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잠 와. 이제 경치가 약간 이렇습니다. 엄청 큰 것도 있네. 야, 여기는 <laughs> 일찍 와서 자리 찜해야 되겠다. 엄청 좋은데? 예쁘네 그래도. 여기는 춘추관. 대통령 기자회견 하던데. 원래 춘추관이 역사 기록을 맡아보던 관아였는데 그 이름을 따서 춘추관으로. 어, 여기로는 못 내려가네?
아, 저쪽으로 퇴장 게이트. 이야, 여기서 저기 천왕산이 딱 보이네. 자, 마지막 춘추관을 마지막으로 이제 퇴장을 하겠습니다. 퇴장하면 재입장이 불가능하니까 좀 더 있고 싶은 사람들은 좀 더 머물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나가기가 좀 아쉽긴 한데 이쪽도 입구인가 보네. 예, 딱 두 시간을 해놓은 이유가 있네. 딱 돌아보는데 딱 두 시간 걸리네. 음, 이쪽으로 오면 기본적인 정보를 알 수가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은데. 여민관, 여기 춘추관, 기자회견 하던 장소. 이쪽으로 나오면 우리가 익히 알던 북촌 한옥마을 쪽으로 가는 길이고, 일로는 찾길을 막았네. 그치?